오늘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골로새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고, 또 우리 이 골로새 교회는 라오디게아와 아주 근접한 곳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이 장 일 절에 언급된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라고 표현한 것은 편지를 보내면 그 근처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든 골로새 교회든 그 편지를 공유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근거가 오늘 이 장 일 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알기를 원하는 것은 그들이 모든 하나님의 경륜과 비밀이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해서 오늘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목적은 그리스도를 깨달아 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 감추어져 있다는 표현은 뭐예요? 우리가 알려고 노력하고 애써야 된다, 힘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여러분, 퍼즐 해보셨습니까? 이 퍼즐을 하다 보면 그 퍼즐에 일정한 법칙이 있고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퍼즐이 재밌어져요. 그리고 하면서 그 설레는 마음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교회에서 야유예배 가면 예전에 자주 했던 게 뭐예요? 보물찾기. 그래서 항상 가면 아, 이 보물찾기가 있다. 그리고 사람들마다 이번에도 보물찾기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만큼 인기가 좋았어요. 왜 그래요? 뭔가 감춰져 있던 것들을 찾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 또 찾으면 거기에 대한 보상이 있어요. 물론 뭐 꽝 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 찾은 것에 대한 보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과정이 하나님께서 그 안에 감추어둔 그 보화, 지혜와 지식의 모든 그 값진 보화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 알아가는 그 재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 와서 뭐 마음을 같이 하고 협력해서 뭐 선을 이루고 봉사하고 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 다 중요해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로 귀결이 되는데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숨겨놓은 하나님의 그 경륜, 그 비밀을 깨달아 아는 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데에 초점을 맞춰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 세상의 학문처럼 뭐 좀 우리가 시간을 투자해서 어느 정도 경륜을 쌓으면 그것을 가지고 내가 뭐 밥벌이도 하고 그래서 대학의 강단에 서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고 이런 차원의 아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알면 알수록 신비에 쌓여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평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고 연구하려 해도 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대단히 부분적인 것들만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 모든 숨겨진 경륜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봄 같이 모든 것이 확실해지는 것이지, 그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 알아야, 알아가야 되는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행하고 그분을 알아가고 하는 이 과정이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그리고 세움을 받아서 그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것이 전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그리고 그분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신앙이 더욱 굳건해질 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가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기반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이해될 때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에게 에, 에, 자신의 것들을 나눌 수 있고 또 심지어는 그 십자가의 도를 그들에게 전할 수 있듯이, 여러분, 이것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이외에 너무나도 다양하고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감당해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지 못해요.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행하실 그 여러 가지 그 계획들도 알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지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우리 안에서 충만하여진 그 충만이, 그 신성의 충만함이 우리로 하여금 많은 일들을 감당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획해 놓으신 많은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면 모를수록 여러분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의 범위들이 다 좁혀지는 거예요. 근시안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근시안적인 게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아시잖아요. 안개가 막 껴있는데 한 치 앞도 안 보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한 일 미터, 이 미터 그 앞만 요렇게 바라보면서 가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우리가 보여지는 범위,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이것이 더 넓게, 더 광범위하게 보여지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게. 오늘 이 말씀을 이 골로새 교회에게 하는 이유는 골로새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문제가 오늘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선 첫 번째, 율법주의자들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 그리고 오늘 성경에 십팔 절에 나와 있듯이 예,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 사상. 그러니까 교회가 대체적으로 큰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게 세 가지였는데 당시 이방인 교회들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율법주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하지만 율법과 할례를 강조하는 유대인들이 야, 니네들 구원받으려면 이 할례, 이 율법 이것도 중요하니까 이것도 지켜야 돼 라고 말하는 잘못된 가르침. 그리고 두 번째는 몰라요? 헬라의 철학사상이 들어와서, 즉 이원론이 들어와서 예수님이 그 이원론의 기초가 이거예요. 육은 악하고 정신의 세계, 마음은 영은 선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올 리가 없다라고 하는 이 영지주의 이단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플러스하면 천사 숭배 사상. 오늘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의 신앙이 형성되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이 중심이 돼서 어, 형성이 되어 오는 거죠. 천사들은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영적인 존재들, 초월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숭배해야 한다라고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천사들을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믿는 자들을 위해서 부리시는 하나님의 도구, 도구란 말이에요.
우리보다 더 낮은, 엄밀히 따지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이들이지 우리가 그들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고 그들을 숭배해야 될 까닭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그냥 신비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신격화하고 숭배 대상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이방인 교회에 있어서 문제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이런 것들은 뭐예요? 한때 쓰이고 없어지는 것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의적 숭배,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유익이 없는 것들을 자꾸 따르려 하고 강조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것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소홀해지고 본질이 아닌 비본질을 만지작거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도 가져다 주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로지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과 그 비밀이 함축되어 있고 숨겨져 있고 지혜와 모든 그런 보화들이 그 안에 녹아져 들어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이 우리의 최선의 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부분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행할 것에 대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빌립보서에서도 그렇게 강조하고 있잖아요. 주 안에 서는 것, 주 안에서 한 마음을 이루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빌립보서에서도 강조하고 있잖아요. 골로새서도 마찬가지여서 주 안에서 행하라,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옥중서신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에도 주 안에서 행하되 주를 알아갈 수 있어야만 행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는 만큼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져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이긴 하는데 또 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지만 알면 알수록 신비에 쌓이는 게 말씀이에요. 알면 알수록 더 모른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래도 박사과정까지 했잖아요. 이쪽 분야에서 뭔가 더 그런 열심을 가지고 뭔가 좀 더 많이 알아가고 쌓아가기 위해서 공부한 것인데요. 신기하게도 알면 알수록 더 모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알면 알수록 내가 모르는 게 더 많구나 하는 게 드러난다니까요. 그래서 알면 알수록 더 알아가야 되고 그것이 내 인생의 끊임없는 작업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니까요.
그런데 세상 학문도 비슷해요, 사실은. 책을 읽다 보면 한 권 읽은 사람은 다 아는 것처럼 생각이 돼요. 근데 책을 끊임없이 읽다 보면은 아, 내가 모르는 지식이 너무나도 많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책을 읽기 시작하다 보면 그 재미에 빠져서 예, 책 읽는 일들이 내 삶의 일상이 돼요. 그 책 읽는 즐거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책에는 그냥 잡다한 세상의 지식이 있고 철학이 있고 깨달음이 있다고 한다면 이 성경 안에는 진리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옳은 대로 인도해 가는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그 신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고 만물을 통해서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물의 이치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그 구원을 향한 놀라운 비밀이 여기 딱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때 내가 이 땅에 지으심을 받고 보내진 이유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여러분, 세상 학문도 때로는 우리에게 유익한 길을 제시하기도 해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이런 일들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게 진리는 다 아니에요. 하다 보니까 아유, 나한테는 이런 소질이 없나 보네. 나는 다른 쪽의 일들을 좀 찾아봐야 되겠네 라고 생각할 뿐이지. 그런데 성경은 그냥 그 길로 딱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수가 없어요. 실패가 없어요. 근데 세상의 학문들은 하다 보면 실패도 경험하고 어떤 것들은 내게 유익하고 내가 그걸 받아들여서 행하면서 그것이 일정 부분 유익을 끼치기도 하지만 정답이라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정답이 있고 우리, 우리가 어떻게 지으심을 받았고 어떻게 보내심을 받았고 어떠한 일들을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는가를 명확히 알 수 있는 책이고 그 비밀이 그리스도에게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강조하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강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고 그것으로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